안녕하세요, 적토마입니다. 청공작 실생 이십 점 미만 골라서 열두 세트 나가 있습니다. 음, 제가 유월에 걸어놓을 때 참고하시면 되고, 홍공작 고적, 아이고 진짜 특별 분양합니다. 특별 분양에, 야, 나무 잘생겼습니다. 나가 있습니다. 번호가 모르겠는데 일단은 제가 유월에 걸어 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고, 요것도 하, 고급목인데 이게 참 이 연못에 진짜 연못에 고급목인데 이게 물품 번호 천백팔십 번. 아, 진짜 돌아온 형세가 정말 쉽게 나오지 않는 소재입니다. 완성목입니다. 소재, 소재목이 아니고 소재, 이런 소재도 만나기 어려울 거예요. 자, 그 전에 무료 물건 접수 받습니다. 요번호, 요번호 제 번호로 판매하신 물건의 사진과 금액을 주시면 너무 터무니없다고 판단되면은 제가 방문 차량하겠으나 차량하게 되면은 경비는 발생합니다. 자, 물품 번호 천백팔십사 번입니다. 보리수, 왕보리수, 토종 말고 왕보리수, 우리 먹는 거 그거 왕보리수입니다. 자, 이게 해치 써, 써드릴게요. 해치가 어, 이 점 오, 이 미터, 키가 이 미터 오십이고요. 근경이 여기 근경, 그 사진 여기, 여기 이쪽에 사진 어, 이십오 점 나옵니다. 이십오 점이고 더블유가 이 미터 칠십이 점 칠 나옵니다. 어, 뭐 이거 크게 뭐 보리수라 뭐 스탠다드 하죠. 어, 딱 많이 달렸어요. 이거 실컷 따 드실 것 같아요. 요즘에 유실, 유실수들 이런 것도 이제 딱 똑 떨어진 나무도 찾는 것도 많이, 어, 찾기도 좀 어려워요. 막 이렇게 막 방사된 거 있는데 이렇게 관리된 거 있잖아요. 잔가지가 이렇게 어, 끝, 끝에가 잘 형성된 것들은 그렇게 어, 이런 건 잘 관리 안 하잖아. 그렇기 때문에 뭐 흔하지만 흔치 않은 수형입니다. 이런 게 좀 그렇다고 특수목은 아니지만 그냥 유실수로서 그냥 밑에서 딱 따먹으면 좋을 듯 싶습니다. 요건 두 개 세트입니다. 일일팔사 했나 천백팔십사 번 두 개 세트를 나갈 겁니다. 나는 하나만 줘? 어, 괜찮아. 하나 드릴 수 있는데 그런, 그러나 조금 웨이팅 하셔야 돼요. 왜냐면 두 개를 한 번에 하시는 분이 세트는 세트가 우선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만 줘. 그거는 이제 조금 더 기다렸다가 한 달 정도 기다렸다가 오케이 떨어지면은, 어, 하겠습니다. 그래서 세트가 우선이라는 거. 그래서, 그래서 난 하나만 줘는 웨이팅 할 수 있다는 거를 말씀드리면서 요겁니다. 요거, 요거가, 음, H가 이 미터에 써드릴게요. 이 미터에 근경 해놨어. 여기 사진. 얘도 마찬가지로 이십오 점 나옵니다. 이십오 점 나오고요. 더블유가 이 미터입니다. 아, 얘도 뭐 마찬가지로, 어, 연, 과실이 달려있습니다. 보리수가 달려있어요. 여기. <laughs> 요 보리수 전부 다 많이 달려있어요. 꽉 있습니다. 요 두 개 갖다 놓고, 그죠? 하, 뭐라 효소 담그시고, 그죠? 그러면 좋, 좋잖아. 그리고 빨갛게 여름에 장마 끝나면서까지도 딱 빨갛게 익는 모습이 또 나름대로 정취 있어 보이고요. 좋을, 좋을 듯 싶습니다. 서정적이면서, 그렇죠? 그래서 뭐 보리수 나무들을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요즘에 정원에 하나씩 심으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돼 옵니다.
아, 탱자 필요하세요? 미니미니 샤방샤방. 이제 끝났어. 이제 할 게 없어. 이제 아, 이거 보리수 끝났어. 삼지당나무 있어. 삼지당나무 아시는, 아시는 분 있나 모르겠네. 어, 세주 나갈 거고요. 하, 괴불나무 나가 있고 뭐 여기 많아. 여기 사장님 욕심쟁이. 하, 진짜 욕심쟁이. 이런 거 막 이러고 호랑가시 나가 있고요. 뭐 일일이 제가 설명 뭐 못 하겠어요. 이거 이거 성공장 나가 있고요. <laughs> 여기는 와야 돼. 이거 아, 여기 근장 사진 삼 미터 오십 팽나무 이제 나갈 수 있습니다. 어, 원하시면 말씀하세요. 제가 가격 알고 있습니다. 어, 얼마냐고요? 억이지 당연히. <laughs> 근장이 삼 미터 오십이요. <laughs> 삼십오 센티미터가 아니고. 자, 그래서 잡목 같은 경우 잡목마트, 잡목마트 서산입니다. 저한테 연락하시면 제가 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보리수나무 두 개예요, 세트. 어, 일일팔사 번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욱더 좋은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적토마였습니다. 안녕.